십이월 십칠일부터 십이월 십구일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는데요. 국내 상품에만 해당하며 이십구 달러 이상 할인 받으실 수 있고 최대 이십오 달러 할인 받으실 수 있으며 네이버 페이 결제 시 십팔만 원 이상 구매 시 만 삼천 원 즉시 할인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영상 아래 본문 링크를 통해 상품 페이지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접이식 실내 사이클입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 반으로 접어 보관할 수 있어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 좋아요. 십 단계 강도 조절 가능하고 키에 맞춰 안장 높이 조절도 가능하며 미끄럼 방지 페달의 발볼 넓이도 조절할 수 있어요. 시간이나 속도, 거리나 칼로리 소모뿐만 아니라 손잡이 부분에 센서가 있어 심박수 확인도 가능해요. 무소음 마그네틱 휠로 소음 없이 조용한 제품이고요. 코어밴드 장착되어 있어 하체 운동뿐만 아니라 상체 운동까지 할 수 있는데요. 휴대폰이나 태블릿을 거치할 수도 있고 정면 핸들에 양쪽 좌식 손잡이와 등받이로 허리의 부담을 줄이고 좌식 운동도 가능한 핏분 접이식 사이클입니다. 이 단 보관함입니다. 접이식이지만 튼튼한 제품이에요. 이 단 수납함으로 각종 소모품을 보관할 수 있어 너무 활용적인 제품입니다. 무거운 물건도 손잡이로 손쉽게 옮길 수 있어 좀 더 편했던 제품이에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네 가지 사이즈 중 선택할 수 있고 수납함 없는 제품 중 선택할 수 있는데요. 대용량 사이즈로 차량 정리함으로도 괜찮고 저처럼 낚시 좋아하시면 소모품 보관하기에도 좋은 제품입니다. Baseus 멀티 콘센트입니다. 세 개의 에이씨 단자와 함께 네 개의 유에스비 포트 제공하는데요. 유에스비 에이 포트 두 개, 유에스비 씨 포트 두 개 제공하고 최대 삼십 와트 피디 충전 가능합니다. 유에스비 동시 충전 가능할 뿐만 아니라 에이씨 포트까지 사용할 수 있어 활용성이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에이씨 포트는 최대 사천 와트 이용할 수 있어 웬만한 모든 에이씨 콘센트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데스크 온열 패드입니다. 십 초 만에 가열되어 따뜻함을 느낄 수 있어요. 디스플레이 통해 현재 온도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삼십 도에서 오십 도까지 삼 단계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 두 가지 사이즈와 여섯 가지 컬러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삼 초 만에 따뜻한 바람을 느낄 수 있는 욕실용 피티씨 히터입니다. 간단하게 걸어서 사용할 수 있어 욕실뿐만 아니라 다양한 공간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내부가 과열되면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하며 전원을 종료 시 약 삼십 초간 송풍이 나와 잔열도 식혀주며 심하게 기울어지거나 거꾸로 놓이면 자동으로 작동이 멈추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수건 걸이로 타올도 건조할 수 있고 약 이 미터 거리까지 공간을 따뜻하게 데울 수 있어 웬만한 욕실 전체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두 시간 타이머 기능과 세 가지 풍량 조절도 가능합니다.
국내 코비 익스페디션 에어 매트리스입니다. 퀸 사이즈로 넉넉하며 케이씨 인증을 받은 에어펌프가 내장되어 있어 버튼만 눌러주면 힘들이지 않고 자동으로 팽창하는 제품입니다. 피부에 닿는 부분만 부드러운 촉감의 피치 원단이며 사십 센티미터 두께와 피브이씨 원단으로 냉기와 습기를 차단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퀸 사이즈로 두 명이 함께 누워도 편하며 에어 기둥이 있는 제품으로 최대 삼백 킬로그램 하중을 갖춘 내구성도 좋은 제품입니다. 국내 제품 신일 저소음 에코팬 큐브 히터입니다. 스탠드를 연결하여 세워둘 수도 있고 스탠드 없이 사용할 수도 있어요. 한 시간 단위로 열 시간 타이머 설정 가능하며 깜빡하고 실수로 켜두어도 열두 시간 연속 작동 시 자동으로 전원이 꺼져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보통 난방기 용품 천 와트에서 이천 와트 정도 하기 때문에 전기세 걱정 안 할 수 없는데요. 반사판 열을 이용해 삼백 와트에서 육백 와트의 낮은 전력으로 높은 에너지 효율 보여주는 국내 신일 제품입니다. 에이에이에이 충전식 건전지입니다. 건전지 한 개로 무려 천 번이나 다시 사용할 수 있어요. 건전지 두 개와 두 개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충전 케이블이 포함된 제품입니다. 유에스비 케이블로 충전하기 때문에 충전기나 보조 배터리, 노트북 등 호환성 좋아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어요. 엘이디 초록빛으로 완충 상태 확인도 가능합니다. 삼백육십 도 휴대폰 태블릿 스탠드 거치 암입니다. 거치대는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하며 관절은 각각 이백칠십 도까지, 거치대 홀더는 이백이십 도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좀 더 원하는 눈높이에 맞춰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가로 모드나 세로 모드 당연히 가능하고요. 알루미늄 합금 재질로 내구성도 좋아요. 아시겠지만 암거치대는 관절마다 육각렌치로 조절하면 좀 더 튼튼하게 고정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리콘 패드 부착되어 있어 기기에 스크래치 일어나지 않습니다. 무려 육 점 사 센티미터 두께까지 설치할 수 있어 다양한 공간에 사용할 수 있어요. 실버와 그레이 중 선택할 수 있고 사 인치에서 십이 점 구 인치 제품까지 거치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미니 라벨 프린터기입니다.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 모두 지원하며 휴대폰 앱을 통해 사용할 수 있어요. 한글, 영어, 일본어 등 다양한 언어 지원하며 아이콘, 테두리, 라벨 배경, 글자 모양 등 다양하게 꾸며 라벨링 작업 가능한데요. 열전사 방식으로 잉크나 토너는 필요하지 않아요. 다양한 라벨지 사용할 수 있고요. 타입씨 단자 충전 지원하지만 배터리를 통해서도 사용할 수 있어 휴대하기도 좋은 제품입니다. 높이 조절 가능한 범용의 스탠드 브래킷 홀더입니다. 빔 프로젝터 브랜드로 유명한 썬딜 제품인데요. 빔이나 스피커와 같은 제품을 거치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십삼 센티미터에서 약 이십일 센티미터까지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고 칠십팔 센티미터에서 최대 백사십오 센티미터까지 높이도 조절해서 상황에 맞게 사용하기 좋아요. 두 개 한 세트 제품입니다.
알지비 원격 제어 램프입니다. 다양한 알지비 컬러로 인테리어나 무드 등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리모컨이 제공되며 휴대폰 앱을 통해 좀 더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소리에 반응하는 소리 모드도 사용할 수 있고 타이머 설정 가능해 정해진 시간에 자동으로 켜지거나 꺼지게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앱 지원에 음성 제어도 가능합니다. 백사십 센티미터에 구십 도 스탠드 형태로 코너에 거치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UGREEN 에스에스디 외장 케이스입니다. 엠 점 이 엔브이엠이와 SATA 방식 모두 장착 가능합니다. 알루미늄 소재로 묵직함 가지고 있고 최대 십 기가비피에스 작동하고 팔 테라 에스에스디까지 장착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일부 저가형 제품은 엔브이엠이만 지원하거나 해서 남은 것 쓰려면 또 SATA 전용 외장 케이스 써야 하는데요. 해당 제품 하나로 모든 엠 점 이 에스에스디 장착 가능해 활용성 좋습니다. 또한 대중적인 이팔공 외에도 이육공과 이사일 그리고 이삼공도 장착 가능합니다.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어 발열이나 히팅 부분에선 플라스틱에 비해 좋고요. 실리콘 패드와 히트 싱크 함께 제공해서 발열 꽤나 괜찮고 여기에 외부 충격 보호용으로 실리콘 케이스도 제공을 해요. 성능, 디자인, 마감 모두 좋은 UGREEN 에스에스디 외장 케이스입니다. 샤오미 원격 제어 엘이디 조명입니다. 무선 컨트롤러가 있어 모니터까지 손을 뻗지 않고도 앉아서 조명을 조절할 수 있어 너무 편한 제품이에요. 거치 형식의 제품인데요. 무게추가 있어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자력이 있어 갖다 대기만 하면 바로 달라붙어 각도 조절이나 탈 부착이 굉장히 편한 제품이에요. 개인적으로 밝기 조절과 원격으로 조절하는 편리함이 너무 만족스러워 지인 세 명에게 선물한 제품이기도 해요. 블랙과 원에스 제품 중 선택할 수 있고 두 제품 모두 컨트롤러가 포함된 제품이며 성능 차이와 금액 차이 크지 않아 선택에 따라 구매하시면 됩니다. 오후 한 시까지 주문하면 국내 당일 발송되는 제품 이동형 모니터 스탠드입니다. 칠십오 밀리미터부터 최대 이백 밀리미터 베사홀까지 사용할 수 있어 휴대용 모니터부터 사십삼 인치 티비까지 거치할 수 있습니다. 세로 모드로 사용할 수 있고 좌우 구십 도 각도 조절도 가능한데요. 위아래까지 사십오 도 조절할 수 있어 사용자에게 좀 더 편안한 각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다섯 가지 컬러 중 선택할 수 있는데요. 바퀴가 달려 이동이 편해 필요한 곳에서 언제든 사용할 수 있어 활용하기 좋아요. 미니 선반 제공해 제품을 거치할 수도 있고 선정리 케이블 홀 제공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십이 킬로그램 제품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이십칠 킬로그램 오십칠 인치까지 거치할 수 있는 카멜 마운트 거치대입니다. 위아래 높낮이 최대 약 육십오 센티미터 정도 조절 가능하며 앞뒤 약 오십팔 센티미터까지 조절할 수 있는데요. 상하 좌우 틸트 조절도 가능합니다. 피벗 각도 백팔십 도 가능해 세로 모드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탠드 거치대를 암거치대로 변경하게 되면 굉장히 깔끔하고 매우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어요. 최대 오십칠 인치 이십칠 킬로그램까지 사용할 수 있는 초고중량 거치대입니다.
국내 발송 더자리의 에코항균 누빙 커버입니다. 온수매트나 전기장판처럼 코드선이 연결되어 있는 제품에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디귿자형 지퍼로 입구가 넓어 제품 넣기에도 편하고 전원 연결선 방향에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사면 모두 밴드 처리되어 간단하게 걸어서 고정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곱 가지 컬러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에이씨 타워 고용량 멀티탭 충전기입니다. 오후 두 시 전 주문 시 당일 출고되는 제품이에요. 사천 와트 고용량 제품으로 전원 스위치 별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무려 다섯 개의 에이씨 단자와 네 개의 C단자, 네 개의 A단자 사용할 수 있는데요. 유에스비 단자 여덟 개 모두 맥북이나 패드, 노트북 등 최대 육십오 와트 피디 충전 가능합니다. 허용 전력량을 장시간 초과할 경우 안전을 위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며 하단 리셋 버튼을 통해 다시 사용할 수 있어요. 초강력 미니 에어건입니다. 비슷한 가격대 에어건 중 바람세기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에요. 한 손에 들어오는 크기로 휴대하기도 좋은 사이즈인데요. 차량 내부 청소나 세차 후 창틀에 남은 잔여 물기 제거하기에도 좋은 강력한 바람 보여줍니다. 사 단계 강약 조절 가능하고 하단에 엘이디 탑재하여 조명으로 사용 가능하며 에스오에스 조명도 사용 가능하고 타입 C 단자로 충전합니다. 오후 세 시 전 주문하면 당일 국내 발송되는 제품 피티씨 전기온풍기입니다. 예열 없이 바로 가열되어 삼 초 만에 따뜻함 느낄 수 있어요. 산소를 태우지 않아 환기할 필요도 없어 좋고요. 삼 단계 풍량 조절과 온도 설정 가능하며 타이머 설정과 리모컨도 함께 제공하는데요. 터치스크린 잠금 버튼도 하단에 별도로 탑재되어 있어요. 기기가 넘어지거나 과열되면 저절로 전원이 차단되며 설정된 온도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전력을 조절하며 온도 유지 기능이 있어 원하는 온도 유지 설정도 가능합니다.